네, 양 선수 모두 입장을 마쳤습니다. 어, 이번 경기는 프로 경기로서 진행이 되고요. 준, 어, 예선전, 그러니까 사 강 토너먼트 준결승에서는 정강이 보호대를 착용하고 결승에서는 정강이 보호대를 착용하지 않는 경기로 진행이 됩니다. 어, 룰 미팅 때도 간단하게 들으셨겠지만은 어, 안면 무릎 그리고 백스핀 불허가 없습니다. 네, 이 점 참고해 주시고요. 어, 팔꿈치 가격도 없는 네, 주먹, 발차기, 무릎으로 구성되어 있는 룰입니다.
화이팅!
구범체육관의 용티는 라운드 원
오에이!
시작하자마자 로우 킥으로
오에이!
자, 무릎 날카롭죠. 주도권 싸움이 좀 집중적으로 이루어지는 첫 번째 라운드입니다.
압박해! 오에이! 불러.
이번 경기는 이 분 삼 라운드로 진행이 됩니다. 하이스탑 석 바디 엘보로 섞어넣어주고요.
오에이! 오에이! 돌려! 오에이!
다리차기, 네. 자, 양 선수 낭심 가격에 주의해 주시고요. 네, 무릎 치기에 주도권을 잡기 위해서 네, 집중적으로 지금 네, 주도권을 잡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고요.
들어가! 어, 아,
네, 선수 발차기, 킥까지, 무릎 차기.
오에이!
양 선수 무릎을 상당히 많이 준비해오던 느낌이 들고 있습니다. 무릎 올려주시고.
오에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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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어 물어! 오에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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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에이!
라운드 종료. 첫 번째 라운드가 종료되었습니다.
Second out, second out. Let's out. 역기성 라운드
오에! 오에! 오에!
링줄.
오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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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 오에! 오에!
네, 네, 일진 일패를 거듭하고 있는 양 선수에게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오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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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쳤다! 야, 들어가! 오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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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에!
흑포 이한빈 선수, 네, 임지혁 선수 경기 받아가세요.
오에!
라운드 종료. 첫 번째 라운드도 두 번째 라운드도 종료가 되었습니다. 자, 이어지는, 이어지는 삼 라운드 경기도 마찬가지로 이 분으로 진행되고요. 쉬는 시간은 일 분입니다.
임지혁 선수.
자, 이어지는 사 경기 설봉대만 이지우 선수와 아비르팀의 신희찬 선수도 코너에서 대기해 주시기 바랍니다.
Second out! Second out! Second out 마지막 라운드입니다. 요키상
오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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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
타임 당신 가격. 중립 선수 중립 차렷해주세요. 자,
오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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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오에!
자, 우리 멋지게 어, 경기를 해준 양 선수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번 경기의 승자는요, 심판 삼 대 영 전원일치 판정승으로 청코너 안정호 선수의 청승!
Give it up, give it up to me. Baby, give it up. 마지막 기회야. 난 원하잖니 서두르게 빨리 나를 빨리.